KRX 한국거래소와 함께하는 국민행복 김장 나누기 행사가 열렸습니다. 27일 한국거래소 서울사옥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조길형 구청장을 비롯한 KRX 임직원과 봉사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정성으로 어르신들을 위한 김장김치 5,000kg을 담그며 이웃의 따뜻한 정을 나눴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봉사자들을 격려하며 앞으로도 행복한 영등포를 만드는 데 다 함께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오늘 우리 봉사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영등포 2015년 따뜻한 겨울 보내기에 많은 노력을 해주신 데 대해서 오늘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를 드리면서 행복한 영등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날 김장에 나선 봉사자들은 이른 아침부터 힘은 들었지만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활동인 만큼 보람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.
지금 오늘 밖에 날씨는 좀 쌀쌀하고 추운데 지금 이제 사실 저희보다 더 어려운 분들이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제 돕는다는 마음으로 지금 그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작업을 하다 보니까 잘 추운 걸 모르겠습니다.
한편 구는 관내 여러 단체와 기업들의 이러한 나눔 활동으로 인해 소외계층이 연말연시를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거라며 지역의 소외된 계층에 대한 나눔 문화 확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